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지금 한국에서 가장 주목받는 세상에서 가장 귀여운 모델의 이야기를 전해드리려 합니다. 불과 팔 개월 된 아기가 단 한 편의 광고로 아빠의 일 년 수입을 뛰어넘었다면 여러분은 믿으시겠습니까? 그 주인공은 바로 배우 심형탁과 일본인 아내 사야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 하루입니다. 여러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제 채널이 더 성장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다음 영상의 에너지가 됩니다. 요즘 한국 연예계에서 하루라는 이름은 단순한 아기가 아니라 하나의 현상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아직 첫 돌도 지나지 않은 아기가 광고계와 방송계를 동시에 흔들어 놓은 것은 전례가 없는 일입니다. 기저귀 광고 한 편으로 아빠의 수입을 넘었다는 기사 제목은 단숨에 포털 실시간 검색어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는 단순한 수입의 이야기를 넘어 가족과 사랑, 그리고 순수함이 만들어낸 감동의 서사가 숨겨져 있었습니다. 배우 심형탁은 오랜 시간 예능과 드라마를 오가며 꾸준히 활동해온 인물입니다. 그는 특유의 유쾌한 성격과 따뜻한 미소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아왔죠. 하지만 아빠가 된 지금 그는 스포트라이트의 중심을 아들에게 기꺼이 내주었습니다. 하루가 웃을 때마다 아빠의 눈빛은 세상 어떤 조명보다 더 반짝였습니다. 광고계는 하루의 등장을 두고 이건 기적이다 라고 표현했습니다. 첫 광고 현장에서 하루는 카메라를 처음 본 아기라고는 믿기 어려울 만큼 자연스러운 표정으로 모든 스태프를 놀라게 했습니다. 카메라가 돌아가자마자 그는 방긋 웃었고 그 순간 현장 전체의 분위기가 환하게 밝아졌습니다. 누군가는 말했습니다. 저 아기의 미소 하나로 광고가 완성됐다. 그날 이후 하루의 이름은 광고업계에서 빠르게 입소문을 탔습니다. 단 한 번의 촬영, 단 한 번의 웃음으로 브랜드의 이미지가 바뀌었고 소비자들의 마음이 움직였습니다. 하루가 등장한 브랜드의 에스엔에스 계정에는 우리 아이도 하루처럼 웃었으면 좋겠어요. 이 아기가 쓰는 기저귀로 바꿨어요. 라는 댓글이 폭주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변화의 중심에는 단 하나의 순수한 에너지, 사랑받는 아기 하루가 있었습니다. 심형탁은 예능 프로그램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 커피 한 잔 마시려면 하루한테 허락받아야겠어요. 웃음 섞인 농담이었지만 그 속에는 진심이 있었습니다. 오랜 무명과 긴 시간의 노력 끝에 그는 배우로서 성공을 거뒀지만 진짜 행복은 카메라 뒤 가족과 함께 있을 때 찾아왔습니다. 이 영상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단순한 돈 이야기가 아닙니다. 하루의 광고 성공은 한 가족의 사랑이 얼마나 큰 에너지를 만들어낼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 숫자로 표현할 수 없는 가치, 바로 진심이었습니다. 심형탁의 아내 사야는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루가 웃을 때마다 세상이 조금 더 따뜻해지는 것 같아요. 그 말은 단순한 어머니의 감상이 아니라 진짜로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인 현실이었습니다. 실제로 하루가 출연한 광고 영상은 공개 삼 일 만에 조회수 삼백만을 돌파하며 업계 관계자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에는 또 다른 감동이 숨어 있습니다. 촬영 현장에서 하루가 처음 울음을 터뜨렸을 때 심형탁은 단 한 번도 짜증을 내지 않았습니다. 그는 한 시간 넘게 아이를 품에 안고 다독이며 괜찮아, 천천히 하자라고 속삭였습니다. 그 순간 스태프들은 이 사람은 진짜 아빠다 라고 느꼈다고 합니다. 촬영이 끝난 후 그는 아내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행복하다면 그걸로 이미 충분해. 그 한마디는 현장에 있던 모든 사람의 마음을 울렸고 하루의 광고는 단순한 상업적 성공을 넘어 따뜻한 가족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전할 이야기는 바로 그 사랑과 미소, 그리고 한 아기가 세상에 전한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이제부터 억대 아기 모델, 하루의 놀라운 여정을 함께 따라가 보겠습니다. 광고가 공개된 지 단 하루 만에 한국 에스엔에스는 말 그대로 하루 이야기로 뒤덮였습니다. 하루 효과라는 단어가 탄생한 순간이었죠. 엄마 커뮤니티와 육아 카페에서는 하루의 광고 캡처 사진이 연달아 올라왔고 저 아기의 웃음이 너무 사랑스럽다. 보는 순간 눈물이 난다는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그 미소 하나로 수많은 사람들이 하루를 기억하게 되었고 브랜드의 제품은 전국 대형마트와 온라인몰에서 동시 품절 사태를 일으켰습니다. 광고 관계자는 방송이 나가고 삼 일 만에 전량 매진을 기록했다. 예상치 못한 반응이었다고 말했습니다. 매출은 전월 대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했고 에스엔에스 해시태그 하루기저귀는 일주일 만에 이십만 회 이상 언급되었습니다. 단 한 편의 광고로 시작된 이 열풍은 단순한 마케팅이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속 깊은 감정을 건드린 감동의 파장이었습니다. 광고 전문가들은 입을 모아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루는 단순한 모델이 아니라 브랜드의 감정을 전달한 존재였다. 요즘 소비자들은 진정성을 원한다. 하루는 그 진정성을 그대로 보여준 아기다. 실제로 광고를 본 사람들 중 많은 이들이 그 아기의 미소에 위로받았다고 말했습니다. 어떤 사람은 육아 스트레스에 지쳐 있었는데 하루의 웃는 얼굴을 보고 울었다는 후기를 남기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하루의 존재는 단순한 유명세를 넘어 시대적 상징으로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아이돌이나 배우보다 더 많은 화제를 모은 아기, 방송사와 잡지, 예능 프로그램이 하루를 모시기 위해 경쟁을 벌였습니다. 하지만 심형탁 부부는 모든 요청을 정중히 거절했습니다. 하루는 아직 아기예요. 아이가 즐겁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 대답은 대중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남겼습니다.
하루의 광고는 기업이 사람의 마음을 얻는 법을 다시 생각하게 만들었습니다. 돈으로 살 수 없는 진심이 곧 최고의 마케팅이라는 사실을 증명한 것이죠. 이후 다른 브랜드들도 하루처럼 자연스러운 웃음을 내세운 광고 전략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한 마케팅 전문가는 이 아이의 미소는 광고 교과서에 실릴 만큼 상징적인 장면이라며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한편 방송 프로그램에서도 하루의 이야기는 화제가 되었습니다. 예능 엠씨들은 이젠 광고계에도 신동이 탄생했다며 웃음을 터뜨렸고 시청자들은 보는 내내 힐링된다. 이 아이를 보면 괜히 미소 짓게 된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하루는 어느새 국민 아기라는 별명을 얻었고 그의 미소는 피곤한 일상 속에 작은 행복을 선물했습니다. 그 영향력은 해외로도 퍼졌습니다. 일본, 대만, 싱가포르 등 아시아 각국의 에스엔에스와 뉴스 매체에서 하루의 광고가 소개되며 한국의 기적 같은 아기 모델이라는 제목이 붙었습니다. 해외 팬들은 이 아이를 보면 마음이 평화로워진다. 광고 하나로 가족의 사랑을 느꼈다는 댓글을 남겼습니다. 단 한 편의 영상이 국경을 넘어 감동을 전한 셈입니다. 하루의 인기가 커질수록 심형탁은 더욱 조심스러워졌습니다. 그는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금의 관심이 감사하지만 하루에게 과한 주목이 되지 않도록 늘 조심하고 있습니다. 아이는 아이답게 자라야 하니까요. 이 말 한마디는 많은 부모들의 공감을 샀고 하루 가족에 대한 존경심을 더욱 키웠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하루의 광고 이후 해당 브랜드의 이미지까지 바뀌었다는 점입니다. 이전에는 단순한 기능성 제품으로 알려졌던 브랜드가 가족의 따뜻함을 상징하는 브랜드로 인식되기 시작했습니다. 소비자 설문조사 결과에서 도신뢰감이 높아졌다. 따뜻한 느낌이 든다는 응답이 팔십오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이 모든 변화를 가능하게 한 것은 단 한 명의 아기였습니다. 하루의 순수한 미소가 전한 메시지는 분명했습니다. 사랑은 전염된다. 그리고 사람들은 그 사랑에 기꺼이 반응했습니다. 광고를 본 부모들은 아이를 안고 하루처럼 웃어 보이려 했고 누군가는 오랜만에 부모님께 전화를 걸어 사랑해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것이 하루 효과의 진짜 힘이었습니다. 이제 사람들은 하루를 단순히 광고 모델로 보지 않습니다. 그를 통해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 느끼고 사랑의 본질을 떠올리는 계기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 지점에서 하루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의 이야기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촬영 현장의 분위기는 처음부터 특별했습니다.
아기 모델의 첫 광고라면 보통 긴장과 혼란이 가득하기 마련이지만 그날 하루의 현장은 달랐습니다. 현장에는 웃음이 끊이지 않았고 모두가 한 아기를 중심으로 하나가 되는 기분이었습니다. 스태프들은 입을 모아 말했습니다. 하루가 웃으면 우리도 웃게 돼요. 이 아이가 현장의 공기를 바꿔요. 하지만 완벽한 하루의 웃음 뒤에는 아빠 심형탁의 눈물겨운 노력이 있었습니다. 그는 새벽부터 아기를 데리고 촬영장에 도착했고 스스로 기저귀를 갈고 수유를 도왔습니다. 카메라 테스트가 길어지자 하루가 울음을 터뜨렸고 몇몇 스태프가 당황했지만 그는 단 한 번도 짜증을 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미소를 지으며 하루를 품에 안고 달래기 시작했습니다. 괜찮아. 아빠가 있잖아. 그 한마디는 현장의 모든 사람을 조용히 감동시켰습니다. 시간이 지나 하루가 다시 웃음을 되찾자 그는 조용히 이제 진짜 시작이네 라고 속삭였습니다. 그 순간 촬영 감독은 눈시울이 붉어졌다고 합니다. 누군가의 성공은 노력의 결과이지만 하루의 웃음은 사랑의 결과였습니다. 하루의 엄마 사야는 그날의 비하인드를 이렇게 전했습니다. 그날 남편은 하루보다 더 긴장했어요. 그런데 하루가 웃는 순간 남편의 어깨가 한순간에 풀렸죠. 그 표정을 아직도 잊을 수 없어요. 그녀의 말처럼 그날의 현장은 단순한 광고 촬영이 아니라 가족의 사랑이 녹아든 드라마 같았습니다. 광고 촬영이 끝난 후 심형탁은 스태프 모두에게 직접 인사를 건넸습니다. 제 아이를 이렇게 따뜻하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가 즐거웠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합니다. 그 겸손한 인사에 현장은 박수로 가득 찼습니다. 그날 이후 스태프들 사이에서는 이런 말이 돌았습니다. 심형탁은 진짜 아빠다. 아이를 대하는 그의 눈빛은 카메라보다 따뜻하다. 사실 심형탁은 그동안에니 덕후, 장난꾸러기 예능인으로 알려져 있었지만 아빠가 된 이후 그의 이미지에는 깊은 따뜻함이 더해졌습니다. 방송에서 그는 예전보다 훨씬 차분해졌고 가족 이야기를 할 때마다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이제는 촬영 끝나면 집에 빨리 가고 싶어요. 하루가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그 한마디는 그가 얼마나 진심으로 아빠의 삶을 즐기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하루의 광고 성공 이후에도 그는 아들의 인기를 앞세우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방송 출연 제안을 조심스럽게 거절하며 지금은 아이가 세상을 천천히 알아갈 시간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의 태도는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부모로서의 책임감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일깨워 주었습니다. 하루의 광고 영상이 재생될 때마다 사람들은 단순한 귀여움 이상을 느꼈습니다. 그 안에는 진짜 가족의 온기, 그리고 세상의 복잡한 경쟁 속에서도 변하지 않는 사랑의 본질이 담겨 있었기 때문입니다.
한 심리학자는 하루의 영상은 단순히 귀여운 아기를 보는 경험이 아니라 사람들이 잃어버렸던 정서를 회복하게 만드는 감정적 치유의 역할을 한다고 분석했습니다. 광고 이후 심형탁 가족은 방송사 인터뷰 요청을 받았지만 단 한 번만 출연했습니다. 그 프로그램에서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가족에게 하루의 성공은 돈이나 명예가 아니에요. 아이가 웃을 때 그게 바로 우리의 행복이에요. 그의 말은 단순하지만 강렬했습니다. 방송이 끝난 후 시청자 게시판에는 진짜 가족의 사랑이 느껴진다. 이런 사람이 진짜 아빠다 라는 글이 수천 개나 올라왔습니다. 하루의 이야기는 어느새 광고를 넘어 사람들의 마음속 한편에 따뜻한 불빛처럼 자리 잡았습니다. 그리고 그 따뜻함은 지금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에스엔에스에는 여전히 하루 영상을 보고 울었다. 나도 저런 아빠가 되고 싶다는 글이 올라옵니다. 심형탁의 진심, 그리고 하루의 순수함이 만들어낸 이 이야기. 그것은 단순한 연예 뉴스가 아니라 우리가 잊고 있던 인간다움의 복원일지도 모릅니다. 하루가 자라서 이 모든 일을 기억하지 못하더라도 그의 웃음은 이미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남았습니다. 그리고 그 웃음은 여전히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행복은 멀리 있는 게 아니야. 지금 네 곁에 있어. 하루의 광고가 세상에 공개된 이후 한국 언론은 앞다투어 이 가족의 이야기를 다루기 시작했습니다. 하루, 단 한 번의 웃음으로 세상을 바꾸다. 아빠의 수입을 뛰어넘은 아기 모델 같은 제목이 연일 포털 사이트 메인에 걸렸습니다. 하지만 놀라운 점은 기사들의 방향이 단순히 돈이나 인기에 초점을 맞추지 않았다는 것이었습니다. 대부분의 매체가 강조한 건 바로 가족의 진심과 사랑의 힘이었습니다. 케이비에스, 에스비에스, 엠비씨 등 주요 방송사 뉴스에서도 하루의 광고가 소개되었습니다. 앵커들은 이 아이의 웃음이 시청자들에게 위로를 주고 있다고 말하며 영상 일부를 보여줬습니다. 짧은 광고 클립이었지만 방송이 끝난 후 시청자 게시판은 하루의 이야기로 가득 찼습니다. 보는 순간 울컥했다. 이게 진짜 힐링이다. 그냥 아기 하나 웃었을 뿐인데 왜 이렇게 마음이 따뜻해질까 같은 댓글이 수천 개 쏟아졌습니다. 에스엔에스에서도 하루는 국민아기, 대한민국의 미소라는 별명을 얻었습니다. 팬들은 하루의 웃는 사진을 바탕화면으로 설정하거나 그 미소를 따라하는 챌린지를 시작했습니다. 오늘 하루처럼 웃자라는 문구가 유행어가 되었고 수많은 부모들이 아이와 함께 찍은 사진을 올리며 해시태그 하루스마일을 붙였습니다. 이 현상은 곧 해외로 퍼져나갔습니다. 일본 엔에이치케이, 후지티비, 그리고 싱가포르 씨엔에이, 대만의 애플데일리까지 하루의 광고를 소개했습니다. 한국의 천사 같은 아기, 웃음으로 세상을 밝히는 가족이라는 표현이 이어졌습니다. 특히 일본에서는 한국 배우 심형탁의 가족 이야기가 감동적인 뉴스로 다뤄지며 사야와 하루의 따뜻한 사진이 여러 매체에 실렸습니다. 심형탁 부부는 이런 주목에도 불구하고 언제나 같은 태도를 유지했습니다. 그들은 화려한 인터뷰 대신 조용히 아이와 함께 공원에서 산책을 즐기고 동네 주민들과 인사를 나누는 평범한 일상을 선택했습니다. 어떤 기자가 이런 인기에 부담되지 않느냐고 묻자 심형탁은 웃으며 이렇게 답했습니다. 사람들이 우리 가족을 보고 행복해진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이 말은 다시 한번 언론의 조명을 받았습니다. 제이티비씨의 한 시사 프로그램에서는 요즘처럼 경쟁과 비교가 치열한 사회에서 심형탁 가족은 진정한 행복의 정의를 보여주고 있다고 평했습니다. 많은 시청자들이 저런 아빠, 저런 가족이 되고 싶다는 메시지를 남겼고 일부 기업에서는 하루 가족을 모티브로 한 따뜻한 캠페인 광고를 제작하기도 했습니다. 하루의 인기가 계속되면서 아이를 모델로 내세우는 기업들이 급증했습니다. 하지만 소비자들은 쉽게 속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하루에게서 느꼈던 진심을 기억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에스엔에스에는 하루 같은 순수함은 따라할 수 없다. 그 가족에게는 진짜 사랑이 있다는 글이 이어졌습니다. 하루는 단순한 광고 모델이 아니라 진정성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심리학자와 사회학자들도 이 현상에 주목했습니다. 하루는 한국 사회가 잃어버린 감정을 되찾게 했다. 바쁘고 지친 일상 속에서 사람들은 이 가족을 통해 진짜 행복의 의미를 다시 생각하게 되었다. 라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실제로 하루의 광고가 공개된 후 육아 관련 커뮤니티에서는 아이와 보내는 시간의 가치를 주제로 한 글이 급격히 늘었습니다. 이처럼 하루의 미소는 단순한 이미지가 아니라 사회적 변화를 이끄는 메시지로 확산되었습니다. 심형탁의 진심 어린 부성애, 아내 사야의 헌신, 그리고 하루의 천진난만함이 만들어낸 이 이야기는 수많은 가정의 작은 희망이 되었습니다. 국내뿐 아니라 해외 팬들도 하루 가족을 응원하기 시작했습니다. 일본에서는 하루 포토북을 만들어달라는 요청이 쇄도했고 한국 팬들은 이 가족은 우리의 자부심이라고 말했습니다. 하루의 광고가 단 한 편의 영상으로 시작되었지만 그 파장은 수개월이 지나도 사그라들지 않았습니다. 매체들은 하루 신드롬이라는 이름으로 이 현상을 분석하며 하루의 순수한 웃음은 세상에 지친 어른들에게 위로가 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심형탁은 어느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누군가 하루를 보고 웃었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아이가 세상에 행복을 전할 수 있다면 그것보다 더 큰 축복은 없어요. 그 말은 단순한 부모의 소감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진심이 전하는 힘, 그리고 사랑이 가진 가장 순수한 형태의 메시지였습니다.
결국 하루의 이야기는 한 가족의 성공담을 넘어 사랑이 전염되는 사회의 상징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언제나 변함없는 한 미소, 하루의 웃음이 있었습니다. 시간이 흘러도 하루의 이야기는 여전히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살아있습니다. 한때 단 한 편의 광고로 세상을 놀라게 했던 아기였지만 그 아이의 미소가 남긴 여운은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희망이 되고 있습니다. 어떤 이는 힘든 날 하루의 영상을 보면 마음이 편안해진다 고 말했고, 또 다른 이는 저 아이의 웃음을 보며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 느꼈다고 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루의 진짜 힘이었습니다. 하루의 미소는 단지 귀엽고 사랑스러운 아기의 얼굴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사랑이 만들어낸 표정이었고 그 안에는 부모의 헌신과 가족의 온기가 담겨 있었습니다. 심형탁은 여러 인터뷰에서 하루는 우리 부부가 함께 만들어낸 기적이에요. 아이가 태어나고 나서야 비로소 진짜 행복이 뭔지 알게 됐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의 눈빛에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자부심과 감사함이 비쳤습니다. 그의 아내 사야 역시 하루의 존재가 삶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다고 말했습니다. 예전에는 내가 중심이었다면 지금은 가족이 중심이에요. 하루가 웃으면 하루 종일 힘이 나요. 그녀의 이 말은 많은 엄마들에게 깊은 공감을 주었고 사랑받는 가족이라는 단어의 진정한 의미를 다시 생각하게 만들었습니다. 하루의 광고 성공 이후 여러 방송사에서는 가족을 주제로 한 프로그램을 새롭게 기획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루 같은 아이를 키우는 부모의 이야기, 가족의 행복을 나누는 캠페인 이어, 이어졌고 각종 기업들도 가족의 가치를 강조하는 광고로 방향을 틀었습니다. 사회가 잠시 잊고 있던 단어, 가족의 따뜻함이 다시 주목받기 시작한 것입니다. 하루의 이야기는 단순한 개인의 성공담이 아니라 하나의 문화적 현상이었습니다. 돈보다 사랑이, 경쟁보다 진심이 더 큰 힘을 가진다는 사실을 우리 모두에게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언제나 한 아기의 미소가 있었습니다. 그 미소는 말보다 강했고 계산보다 깊었습니다. 심형탁은 하루의 인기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루가 세상에서 주목받는 건 잠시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웃음이 누군가에게 행복을 줬다면 그건 영원히 남는 거예요. 이 말은 단순한 겸손이 아니라 진심에서 우러나온 철학이었습니다. 배우로서 그리고 한 아이의 아버지로서 그는 지금 가장 빛나는 순간을 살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루는 이제 한국에서 가장 사랑받는 아기 중 한 명이 되었고 그의 이름은 행복의 또 다른 표현이 되었습니다.
누군가 하루처럼 웃자 라고 말하면 그것은 단순한 농담이 아니라 마음을 다잡는 다짐이 되었습니다. 사회 전반에서도 하루의 영향은 계속 이어졌습니다. 각종 심리학 강연이나 교육 프로그램에서는 하루의 광고를 사례로 들며 감정은 전염된다, 순수한 웃음 하나가 공동체를 바꿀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기업의 마케팅 교재에도 하루 효과라는 단어가 등장했고, 언론은 하루의 미소가 바꾼 세상이라는 주제로 다큐멘터리를 제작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가족이 세상의 관심에 취해 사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심형탁은 여전히 예전처럼 성실하게 연기를 하고 사야는 아이 곁에서 조용히 육아에 전념했습니다. 그들은 화려함보다 평범함을 택했습니다. 주말이면 세 식구가 함께 공원을 걷고 도시락을 나눠 먹으며 소소한 행복을 즐겼습니다. 그 모습이 우연히 포착되어 기사로 소개되자 사람들은 진짜 가족은 저런 모습이구나 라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한 팬은 에스엔에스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하루 가족을 보면 내 가족이 떠오른다. 돈이 많아서 행복한 게 아니라 사랑이 있어서 행복한 거다. 이 한 문장은 하루의 이야기를 완벽하게 요약한 말이었습니다. 세상은 늘 빠르게 변하고 뉴스는 하루가 멀다 하고 쏟아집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도 변하지 않는 가치가 있습니다. 바로 사랑과 가족입니다. 하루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그것을 다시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이제 하루는 자라서 언젠가 자신이 세상에 어떤 영향을 주었는지 알게 되겠지만 지금 이 순간에도 그의 미소는 여전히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살아있습니다. 어쩌면 그 미소는 이렇게 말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사랑은 작은 미소에서 시작돼요. 이 이야기를 마치며 우리 모두 하루의 웃음을 마음에 담아봅시다. 화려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서로를 바라보며 진심으로 웃을 수 있는 그 순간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루가 세상에 남긴 가장 큰 선물입니다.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앞으로도 여러분의 하루를 따뜻하게 만드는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